안녕하세요, 파인만입니다. 경계선 지능 아이들 정말 어떻게 보면 아주 중요한 시기가 될 수가 있겠죠. 그 아이들이 겪는 어려움, 물론 그 상황에 있지 않다면 누구도 말할 수 없겠지만, 이렇게 경계선 아이들을 많이 보면서 제가 아쉬워하는 점은 어찌됐든 조기에 발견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엄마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은 좀 시키면 낫겠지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시켰다라고 하는 부분이 과연 그 아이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됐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상당히 부모님들이 똑똑한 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이 경계선 지능에 대한 이해가 없고 근본적으로 무엇을 아이가 할 수 있어야 되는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학습만 시키면 되겠지라고 초점을 두고 접근하다 보니까 사실상 아이의 인지구조가 상당히 경직되고 아무래도 일부는 빈 구멍이 생기는 이러한 현상이 점점점 학년이 올라갈수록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초등학교 저학년일 때에 발견을 하는 것과 초등학교 고학년이 돼서 발견하는 것은 접근 방법 자체가 상당히 달라요. 왜냐, 저학년일 경우에는 분명히 부족한 부분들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빨리 찾아서 그 아이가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고학년이 되면 이 아이가 실질적으로 모르고 있거나 갖추지 못한 것들이 아주 깊숙이 숨겨져 있어요. 근데 그런 숨겨져 있는 것들이 아이의 어떤 그런 거부 반응이나 어떤 회피 행동, 이제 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문제가 부딪혔다가 서로가 불편해서 피해가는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근본적인 문제를 끄집어서 해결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능지수는요, 경계선 범위에 있다면 사실상 고학년이 되면 될수록 지능지수 1 올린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머님들은 많이 한 1, 2년 다니면 되겠지 착각을 하시는데요. 사실상 그냥 아무데나 가서는요, 지능지수 1 올리는 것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엄마와 아이가 몇 번을 뒤집어 엎어져야지만이 깨닫게 되는 현실이죠. 아, 쉽지 않은 거였구나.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일찍 일찍 시작을 해야 된다. 뭔가 학습에서 어려움이 있거나 학교에서 서서히 초등학교 2, 3학년 때부터 나타나는 또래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 아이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확인을 해봐야 된다. 검사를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한 검사는 정말 1년 반에서 2년씩으로 주기적으로 계속 성인이 될 때까지 경계선 지능은 추적을 해나가야 돼요. 많은 부모님들이 중학교 이후에 거의 하질 않기 때문에 사실상 이 아이가 계속 유지되면서 인지적인 능력이 향상이 되고 있는지 모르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괜찮아졌다 생각해서 성인이 돼서 보면은 이 아이는 다시 예전의 어려움을 되풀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제가 여러 케이스에서 봐왔던 거는 확실히 정말 경계선 지능인지도 몰랐지만 열심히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20대 중반에 상당히 인지가 무너져 버려서 여러 가지 정신적인 문제를 겪고 있는 그러한 성인을 만난 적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경계선 지능이다. 정말 이제 뭐 70대가 있을 수가 있고 80대가 있을 수 있지만 79에서 80을 올라가기가 정말 어려운 것처럼 88, 89에서 90을 넘어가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정말 그냥 장난으로 학습시키고 문제집 뺑뺑이 돌려서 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런 부분에서 많은 치료사들이 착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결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수준으로는 어린 반푼어치도 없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높아진 학교의 수준을 따라잡기가 정말 어렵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아이가 혹시라도 아주 어렸을 때부터 언어적인 문제에서 발달해서 문제가 있었다면 항상 그때는 급하니까 검사를 했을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조금 말을 하고 아이가 학습을 따라가는 것 같으면 사실상 그 이후에 추적 검사를 하지 않는다는 게 이 경계선 지능 아이들의 많은 특징이거든요. 혹시라도 지금 현재 경계선 지능인 걸 알면서도 지능이 올라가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치료와 학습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야 되고요.
내 아이가 조금 늦대서 몰랐는데 초등 고학년이 되어보니 내 아이가 경계선 지능이더라. 그러면 정말 초등학교 졸업 이전에 정말 모든 걸 쏟아부어서 이 아이가 생각하는 능력을, 생각하는 재미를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교육을 받아야 된다. 중재를 받아야 된다. 그렇지 않고 중학교에 가게 되면 중학교 1, 2학년은 거의 공부랑 담을 쌓고 사춘기라든지 또래 문제라든지 이런 쪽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뇌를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가 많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치료센터를 다닐 수 있는 시간은 턱없이 부족하고요. 그러다 보면 사실상 엄마도 두 손을 놓게 되고 아이도 그저 흘러가는 대로 게임이나 하고 친구랑 어울려 다니는, 그나마 친구가 있으면 다행이지만 그런 생활로 고등학교를 들어가고 20살 성인이 되어버린다. 그러면 정말 사회 진출이 어렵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많은 곳에서 엄마들이 지능지수를 올리기 위해서 찾아다닙니다. 근데 지금 인지치료, 학습치료로는 지능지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어떤 케이스에서 올라갔다. 근데 그 친구들 예후를 쭉 추적해 보면 결국은 3, 4년 지나면 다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즉, 뇌가 지속적으로 유지되면서 활성화 상태를 갖추지 못한다라는 것이 기존 치료의 문제인 거예요. 아마 나는 그렇지 않다. 그렇다면 그 센터에서는 지속적으로 계속 지능지수가 올라가고 유지되는 아이들이 4, 5년 동안은 계속 나왔어야 돼요. 근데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곳이 한국에 몇 군데가 없습니다. 근데 올라갔다고 하는 것도 정말 무자비하게 시켜요. 수도권에서 경계선 지능을 대상으로 교육한다는 곳 대부분은 정말 들어가서 보면 상당히 비효율적인 무식한 반복을 시키고 암기를 시켜요. Why? 기본적으로 경계선 지능 아동들이 암기에 많이 매달리니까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그러면 암기로서 해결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일정한 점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는 무조건 아이들에게 스케줄을 짜서 반복을 시키고 암기를 시키는 거죠. 근데 그게 나중에 보면 엄청난 독이 되어서 이 아이들은 암기한 대로만 생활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건 결국 경계선 지능이 어렸을 때 있었다 하는데 그게 점점 더 상당히 경직된 사고로 흘러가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학습은 절대 시키면 안 된다. 그렇게 되면 20살 이후로 이 아이는 세상에 나가서 할 게 없다. 제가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마 이 경계선 지능 아동을 키우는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지능 지수를 올리고 싶을 거예요. 근데 이게 잠깐을 올리는 거하고요, 올라가서 유지되는 거하고는 접근 방법하고 중재 방법이 다릅니다. 기존 치료들에서는 무지막지하게 시켜서 지능검사 유형의 문제집들을 막 시켜서 올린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몇 개월은 가요. 근데 좀 지나면 삶에서 너무나 많은 문제들이 다시 여기저기 폭죽 터지듯이 바바바바박 나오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런 아이들은 한두 번 하다가 보면 나는 결국 안 돼 그러고 이제 자포자기로 간다. 그러면 성인이 돼서 등치도 커지고 얼마나 그런 에너지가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의욕은 없고 점점점 게임에 빠져 사는 아이가 된다. 아니라고요. 치료사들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그들이 하는 거는 결론은 뻔해요. 결국은 핸드폰만 쳐다보고 모니터만 쳐다보는 아이가 될 수밖에 없다. 대부분의 경계선 지능 남자아이들이 기존의 치료만 받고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저는 FI에서 말하는 인지구조를 수정을 통해서 내가 더 이상 무너지지 않도록 그 탄력성을 가지고 있게 하기 위해서 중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능지수 1 올리는 것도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근데 어머님들은 보내면 되는 줄 알아요. 근데 물론 제 센터에서 많은 아이들이 유지가 되고 또 올라가고 있고요. 또 점점점 더 나아지고 있어요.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 센터에 다니는 부모님들 정말 저하고 같이 호흡을 맞춰가면서 집에서 열심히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태도를 바꿔야 돼요. 이 경계선 지능의 아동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무심코 배우는 태도, 이 태도를 바꾸지 못하면 지능은 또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중재라는 방법을 쓰고 가장 아이가 스스로 해낼 수 있는 목적을 성취할 수 있도록 그 방향을 정해주고 그 방향을 아이가 스스로 완성해 갈 수 있도록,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도록 중재를 하는 것입니다.
경계선 지능 아동들은 제가 봤을 때는 조그만 조기에 발견이 된다면 얼마든지 중재를 통해서 정상 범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니고 있는 그런 치료 수준으로는 어림도 없다. 그렇게 만만하게 볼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경계선 지능 70 몇 짜리가 90대 중반으로 간다. 그냥 수학 점수 20점 맞는다. 20점을 올린다. 그런 것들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개념이다. 그거를 빨리 인정을 해야 되는데 많은 치료사들은 알아요. 센터 원장들은 알아요. 그게 안 된다는 것을. 근데 엄마들한테는 말을 못하는 거죠. 현실적으로 상당히 어렵다. 아주 전문적인 곳에 가야 된다. 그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엄마들은 인지치료도 안 할 거고 학습치료도 안 할 거고 놀이도 안 할 거고 미술도 안 할 거고 심리상담도 안 받을 거니까. 근데 경계선 지능 아이들은요, 지금은 고학년들이 많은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많은 문제를 보이고 문제 행동을 보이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는요, 인지 기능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요, 많은 문제들이 사라져요. 그거를 몰라요. 많은 인지치료, 학습치료, 미술치료, 놀이치료, 심리상담, 하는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달래주기예요. 애는 달래주면 버릇만 나빠집니다. 분명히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은 스스로 할 수 있게끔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한국 아이들은 결국은 주저앉게 돼 있어요. 그걸 몰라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경계선 지능 아동들에게 FI는 정말 유일한 해결책이다. 지능지수 1 올리는 거 쉽지 않습니다. 초등 고학년 강남에 어디를 가더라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 복잡하게 얽히고 얽힌 그 잘못된 매듭들 다 어떻게 해결할 것이고 어떻게 풀 것인지 그들에게 한번 가서 물어보세요. 해결책이 없어요. FI여야 합니다. FI 해야 되는데 FI를 제대로 배운 사람이 없다라는 게 슬픈 현실이죠. 네, 많은 석박사 나온 사람들이 FI 배우면서 나도 한다, 원장들이 나도 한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겸손했으면 좋겠다. 석박사 학위 따는 것과 내가 그 아이가 잠재적인 능력을 키워서 그 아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극복하게 중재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게임이고 다른 차원의 사고를 갖춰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와 같은 가정을 10년 넘게 해왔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방법이 있다.
근데 뭐든지 제대로가 아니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최근 한 달 사이에 참 많은 경계선 지능과 관련해서 고학년 부모님들이 특히 전화를 많이 해오셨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현재 동네 어디를 가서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미 너무나 많은 문제를 그대로 안고 올라왔기 때문에 고학년일 경우에는 아무나 찾아가면 안 됩니다. 지능지수 1, 그 아이들이 고학년일수록 지능지수 1 올리고 2 올리고 3 올리고 4 올리는 건요, 삶의 순순히 달라져요. 정말 달라집니다. 근데 엄마들은 1 올렸다고 1 올려서 뭐 달라진 거 있냐 하지만 아이는요, 삶이 달라져요. 그러면 보는 게 달라집니다. 그러면 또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요. 근데 그 1 올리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저는 진짜 쉽지 않아요. 근데 저하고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 1년 지나고 2년 지나면 10이 오르고 20이 올라요. 왜? 정말 모든 걸 쏟아부어서 했기 때문에 오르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 단순히 치료센터에 보내서 인지치료 받고 학습치료 받았는데 왜 안 올라가냐? 그거는요, 올라가게 만드는 치료가 아니에요. 그냥 아이 달래주고 응석 받아줘서 아이가 그냥 좀 보여준 거지 진짜 잠재성을 끌어올린 게 아니에요. 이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지능지수 올리면 유지가 돼야 돼요. 그래서 탄력을 받아서 더 올라가야 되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존 치료 방식으로는 기존의 학습을 반복시키는 것으로는 어림이 없다. 좀 저는 이거를 잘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1 올리는 것도 어렵다. 근데 1 올리면 2 올리는 거는 문제가 아니다. 근데 누구랑 올릴 것이냐? 그거를 잘 생각해 보세요. 아무나 할 수 있다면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아무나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전문가가 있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시고요. 누구를 이제 찾아가야 될지 잘 생각해 보세요. 감사합니다.